지켜내야지 독도.
벌써 일어나 보니 독도 뺏긴 눈 감았다 뜨니 일본 땅이래.
지금부터 독도 지킬 방법 찾자. 오, 역사 속으로 들어 들어 들어간다.
역사 속의 증거들을 다 봐. 잘 보이니 왜 아직도 또 또 또 또 왜 뜬다든 또 왜 우리 속여 왜 정실록지리지 보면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증거.
대정관도 인정했어. 독도가 우리 땅이란 걸.
반복되는 역사를 독도강 진흙 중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겠어. 이제 그만 좀 해줘. 지켜내야지 지켜내야지. Don't give it up, never give it up, yeah. 지켜내야지 지켜내야지. 독도 우리 땅 지켜내야지.